조금 더 멀리 던지면 좋은데.
아, 그래요?
주, 줄을, 그 꼬인 거를 앞으로 잡고, 왼손으로 잡고, 어, 오케이. 자, 해봅시다. 아니면 꺼냈다 다시 던져도 돼. 너무, 너무 가까우면, 아씨.
와, 멀리 나간다. 어?
물었어?
싫어.
그럼 기다려, 기다려, 거기서. 아, 이게 싸구려 낚싯대라, 이게, 씨. 막 돌아가고 막 날리고만. 딱 저 아저씨, 아까 우리 했던 자리가 좋은 자리인데. 어, 입질 온다, 입질 온다. 아, 또 세게 치는데 보리멸이다. 오케이.
와, 갔네. 와.
따먹었어? 따먹었어?
어, 한 번만. 어, 어떻게 그러지?
아씨, 이거.
아니, 양아치들. 어, 우리가 갯줄을 잤으면 어떡해?
아, 이거.
어, 뭐야? 왔어요? <laughs> 잡았어요?
아, 어.
아, 못 봤어요.
금방 한참 써, 이거. 잘라서 쓰니까. 잠깐만.
이거 바닷물 좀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저쪽에서.
후. 못 내려가?
높은데? 왜, 왜 못하겠지?
네, 내가 내가 할게. 아씨. 아씨, 물 푸다 놓쳤어. <laughs> 야, 이거 좀 잡아줘. 아씨. <laughs> 물 푸다가 도망갔어.
아, 까비.
아,
입질 온다, 입질 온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느껴져? 천천히 감아봐. 이제 이, 달려있나? 고기 탁탁 치는 느낌 나?
달려있어, 달려있어.
오, 보리멸. 아, 밑에 걸 무네.
어? 조그만가?
아니야. 일로 와봐. 이거, 이거, 이거 빼야지, 이거.
여기다 바로 넣어야.
응.
아, 지, 다 먹지도 못했네.
응.
이상하다. 제가 달게, 제가 달게. 또 하세요.
너 달 수 있어?
아이고, 돼요.
<laughs> 그래, 만져봐. 어, 저 아저씨 거 왔다.
오케이.
뭘 어떻게 그냥 냅둬야지. 초리대 봐봐.
그러네. 아니, 물고기가 좀 불쌍한데.